YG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인 한서희가 전 아이콘 멤버 비와이의 마약 의혹을 제보한 사람이 자신이라고 밝히면서도 이 사건은 나에게 초점을 맞추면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. 한 씨는 이날 오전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틀 후에 한국에 들어간다며 사실 전 제 이름이 이렇게 빨리 알려질지 몰랐다라며 당황스럽고 무서운 건 사실이다라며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는 글을 올렸습니다. 또 그는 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면서 내가 그동안 많이 막 살고 내 기분대로 행동하고 사람들 기분 나쁠 만한 언행을 한 것이 맞다라며 하지만 이 사건은 제 인성과 별개로 봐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. 또 이어 다 제가 저 스스로 만든 이미지인 것도 맞다라며 하지만 이 사건은 여러분이 별개로 봐주어야 한다며 저에게 초점을 맞추면 안 된다. 정말 부탁드린다라며 재차 강조했습니다. 앞서 지난 십이일 아이콘 전 멤버 비아이의 마약 구매와 투약 의혹이 불거졌습니다. 한 매체는 비아이가 이천십육 년 지인 A씨와 나눈 모바일 메신저 대화 일부를 재구성해 공개했습니다. 해당 매체는 대화 내용을 통해 비아이가 A씨에게 마약을 구하고 싶다고 했음은 물론 약을 해본 의혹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후 지난 십삼 일 비와이와 모바일 메신저 대화를 나눈 A씨가 다름 아닌 빅뱅의 탑과 대마초를 흡연한 혐의 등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징역 삼 년의 집행유예 사 년 등 선고받은 한서희인 것으로 알려지며 파장이 더 크게 일었습니다. 경기 남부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는 조만간 한 씨를 접촉해 기존 주장을 번복하거나 이천십육 년 당시 사실관계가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재수사에 착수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.